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푸꾸옥에서의 여행을 마치고 무사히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푸꾸옥에서의 여행은 굉장히 좋았고요. <laughs> 좋았는데 여러분, 여행이라는 거는 정말 같이 가는 사람이 중요하다. 같이 가는 사람이 좀 시답지 않은 것 같다. 아니면 좀 맞지 않은 것 같다 할 때는 내 코 피어싱 빠질 뻔했어. 그럴 때는 그냥 혼자 가는 게 100번 낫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아, 그리고 이것도 느꼈다. 새로운 친구를 사귀었다. 새로운 연인을 사귀었다. 근데 이 사람에 대해서 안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 근데 이 사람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고 싶다. 이 사람의 본 모습을 좀 보고 싶다 할 때 저는 여행 같이 가는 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할 얘기가 굉장히 많았는데 머리가 새하얘졌네. 그리고 갔다 와서 주근깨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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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생겼어요. 제가 원래 평소에 주근깨가 그렇게 잘 생기는 편이 아니거든요. 워낙에 모르겠어요. 피부 자체에 멜라닌 색소가 <laughs> 많아서 그런지. 근데 이번에는 얼마나 햇빛을 오지게 받았으면 이렇게 주근깨가 다 생기지? 여러분들 그리고 지난 그 푸꾸옥 여행 영상을 굉장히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굉장히 힐링이 된다. 여행 갈 수 없는 이 시국 속에. 그리고 지금 한국이 또 특히 겨울이다 보니까 그런 따뜻하고 햇빛 반짝반짝하고 막 뜨거운 그런 열기를 느끼고 싶으셨나 봐요. 그리고 궁금해 해주시는 것도 많았죠. 그쵸? 내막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뭐 그 친구들과는 더 이상 볼 일이 없으니까 말씀드릴게요. 제가 어쩌다가 남아공 친구와 둘이 여행을 가게 됐는지 이런 것들, 제가 지난번에 락다운이 막 끝났을 시점에 올렸던 그 영상을 보시면은 제가 위에 띄워드릴게요. 새로운 친구를 사귀기 시작해요. 근데 그 시점에 이제 저뿐만 아니라 여기 호치민에 계셨던 분들이 다 락다운을 경험하셨기 때문에 그건 얼마나 외롭고 심심하고 소통이 필요했겠어, 그쵸? 그 아파트에 있는 시설들, 헬스장이라든지 이런 시설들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지금은 그때처럼 사람이 많지 않거든요. 그러던 시기에 저한테 처음 생겼던 친구가 이번에 여행을 같이 갔던 아공이 그 친구예요. 자세한 그때 상황은 위 영상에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그렇게 친하게 지내다가 그 친구의 룸메랑도 교류를 하면서 친해졌어요. 근데 어느 날 이제 그 룸메 친구가 새로운 친구를 사귄 거야. 그 친구는 베트남 여자친구였어요. 그래서 그렇게 넷이 또 친해져가지고 넷이 놀기 시작했다? 그래서 매일 이제 노는 장소는 그 아공이 집이었어. 거기서 맨날 막 카드 게임도 하고 이런저런 게임 하면서 막 놀고 그랬는데, 그 여자친구랑은 또 그 여자친구의 친구들을 또 소개받기도 해서 같이 파티도 함께 갔었지. 그랬는데 사건이 터졌죠. 이게 언제 터졌냐면 그 파티를 같이 가고 나서 얼마 안 된 시점이었어요. 이제 그날도 어김없이 아공이 집에서 넷이서 함께 놀고 여자친구랑 막 포옹도 하고 인사하고 막 안부 묻고 막 얘기하고 막 이러고 있었는데, 그리고 이제 다음날 아침이 됐어. 갑자기 아공이한테 연락이 왔어. 큰일 났다. 그 베트남 여자친구를 가명을 써야겠다. A라고 할게요. A. 딱히 애칭이 생각이 안 나니까. 그 A가 코로나에 걸렸다. 그래서 난 너무 걱정이 된 거지, 그 친구가. 어쨌든 코로나는 언제 어디서든 걸릴 수 있는 거긴 하니까 우리도 전날 같이 있었으니까 빨리 우리 테스트 해보자 막 이렇게 연락이 와서 나도 깜짝 놀라서 막 테스트를 해봤지. 근데 저는 음성이 나왔어요. 그래서 아, 나는 음성했었다 막 이러면서 막 서로 막 그런 상황을 막 공유하고 있는데, 알고 보니까 그 A 양이 이제 가족들과 함께 살고 있는 친구였어요. 근데 가족들이 다 코로나에 걸렸던 거야. 다 코로나에 걸렸던 상황에서 막 본인은 그냥 밖에 나돌아다니고 친구 만나고 우리도 만나러 오고 막 이랬던 거지. 그게 말이 돼? 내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었어. 나는 굉장히 분노가 차올랐지. 그 소식을 듣자마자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그리고 나는 그 친구가 백신을 맞은 줄 알았어. 근데 모르겠어요. 지금 백신을 뭐 맞고 안 맞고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는다고 생각은 들지만 어쨌든 나한테 맞았다고 했거든. 그래서 나한테 구라를 쳤다는 그 배신감과, 그리고 어떻게 가족들이 다 걸렸는데 그러면은 본인도 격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밖에 나돌아다녀서는 안 되잖아. 그리고 이게 단순 뭐 감기나 피부병 뭐 이런 것도 아닌데 생사가 갈리는 문제잖아요. 그리고 난 심지어 제 가족들과도 교류를 하니까 하마터면 내 가족들한테까지 피해가 갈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난 그거를 상상하니까 너무 화가 났어. 난 용서치 못할 거야. 만약에 그 친구가 정말 아무리 내 가까운 친구라고 했더라도 나는 손절 쳤을 거야. 이거는 좀 선 넘었잖아. 근데 더 충격적인 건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여러분. 그 친구랑 가장 친했던 사람이 룸메 친구예요. 아공이의 룸메. 근데 그 룸메 친구는 그 사실을 알고 있었어. 알고 있었음에도 그걸 묵인하고 결국 그 룸메는 걸렸어요. 옮아서. 근데 다행히도, 정말 천만다행히도 아공이랑 저는 걸리지 않았어. 다른 백신 종류를 맞았다고는 하는데 그게 백신 종류 때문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우린 안 걸렸고 걔는 걸렸어요. 약간 이게 카르마인가? 그래서 저는 굉장히 화가 났고 친구들과는 교류를 끊었다. 그래가지고 원래는 푸꾸옥 여행을 그들과 같이 넷이서 가려고 계획을 했던 거였어요. 아무튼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공이랑 둘이 가게 됐고, 그리고 아공이와 자꾸 <laughs> 엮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아공이랑은 그런 관계가 전혀 아닙니다. 아공이와는 그런 관계가 될 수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들 안심하셔도 된다. 그럴 일은 없을 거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굉장한 소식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제가 북곡을 또 갑니다. 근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막 말씀드렸던 북곡에 가서 살고 싶다 해서 거기로 이사를 가는 게 아니라 아직은 아니고 이번에 떼시라고 떼 이라는 연휴가 있어요. 그 우리도 그 Lunar New Year 있잖아요. 설 연휴를 우리도 지내잖아요. 그거랑 마찬가지로 베트남도 딱 1년에 거의 유일한 연휴 기간이에요. 그래서 이때 저희도 이제 가족 여행을 가게 돼가지고 어디 갈까 막 하다가 제가 일단 푸꾸옥이 너무 좋아서 푸꾸옥을 막 적극 추천을 했고, 근데 저희 언니랑 아빠는 이미 갔다 왔어요, 푸꾸옥을. 근데 엄마가 푸꾸옥에 대한 경험이 없어가지고 엄마를 경험시켜주고 싶었어. 그래서 푸꾸옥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28일 날 가거든요. 근데 제가 이번에 아공이랑 갔던 날도 28일이었어요. 그러니까 딱 한 달 만에 다시 가는 거죠. 아공이와의 푸꾸옥은 굉장히 물론 즐겁기도 했죠. 돌이켜보면 다 추억이고 다 좋은 기억이지만 그래도 가족들과 다시 가서 기억을 덮어버리자. <laughs> 장난이고요. 아니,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근데 또 가족들이랑 가는 거는 또 느낌이 다를 것 같아가지고. 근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회사가 굉장히 바빠가지고 가족여행의 모든 일정을 제가 다 계획하고 부킹하고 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그 과정들을 함께 할 건데 솔직히 좀 막막해요. 제가 무계획이 계획인 사람이라서 뭔가 계획의 필요성은 굉장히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 사람이긴 하지만 계획하는 걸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즐기지 않아요. 되게 스트레스 받아요. 근데 약간 노력파죠. 계획하려고 하면서 살고 있고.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 내 채널에 어린 친구들 많잖아요. 나이가 어릴 때는 부모님이 다 알아서 해주잖아. 이런 여행을 가더라도 운전해주고 호텔도 다 어디선가 누군가 예약하고 그게 다 우리 부모님이었겠죠. 성인이 되면은 우리가 부모님을 챙겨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행 일정도 뭔가 우리 위주보다는 부모님 위주로 숙소를 잡더라도 제일 효율적이고 편안한, 뭔지 알겠죠? 난 여행 가기도 전에 이미 다 간 것 같은 기분과 그런 피로도를 느끼게 돼요. 솔직히 이번 푸꾸옥을 가서 영상을 찍어야 하나 좀 고민이에요. 왜냐면 여러분들한테 이미 3편이나 보여드렸기 때문에. 여러분 어떠세요? 또 한번 가보고 싶으세요? 푸꾸옥? 일정이 그렇게 차이가 있을 거라고는 생각 안 하거든요. 푸꾸옥이 워낙에 작은 섬이다 보니까 다 거기에서 거기야. 그래서 <laughs> 무슨 일이 있었냐면 첫째 날 투어 갔던 날 봤던 그 투어 멤버들을 다른 바에 가서도 보고 막 아침에 밥 먹으러 갔는데 <laughs> 만나고 다 어디선가 그렇게 만나게 돼 있어. 이것도 참 재밌었어요. 자, 화장을 다 했어요. 일단 그 로리스 비치바, 거기는 섬의 약간 동부 쪽에 있어요. 북동부 쪽에. 거기는 꼭 가야 될 것 같고 내가 거기에 꼭 보여주고 싶어, 우리 가족들. 그리고 제가 첫날 갔던 투어 있잖아요. 포 아일랜드 투어. 그 투어 굉장히 좋아서 그 투어도 갈 겁니다. 존스 투어를 검색해봅시다. 제가 근데 약간 찾아보니까 존스 투어에도 굉장히 다양한 그 패키지 상품이 있어요. 제가 갔던 포 아일랜드 투어 말고도 무슨 오징어 낚시하는 그런 상품도 있고, 섬 투어 말고 랜드 투어라고 해서 섬 안에 있는 유명한 관광지를 갈 수 있는 투어도 있어요. 그거는 그냥 차 빌려서 아니면 오토바이 빌려서 충분히 다닐 수 있는 곳이라서, 섬 투어는 약간 보트도 약간 빌려야 될 것 같고 약간 좀 복잡하잖아요. 그걸 차라리 투어로 가는 게 낫겠다 싶어서 이번에도 같은 투어 상품을 <laughs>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고민 중이라니까 이거를 또 굳이 여러분들한테 다시 보여줘야 되나? 제가 계획한 거는 저희가 3박 4일을 가거든요. 실질적으로 여행할 수 있는 날은 딱 3일이에요. 첫날은 그냥 차를 대여해서 개인 투어를 좀 다닐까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제가 알아본 데가 클룩이라는 곳이 또 있거든요. 차도 대여할 수 있고 뭐 오토바이도 대여할 수 있고 차를 이용한 투어 상품이 또 따로 있고 막 그래요. 클룩도 굉장히 좋은 옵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여행 가게 되면은 클룩을 이용하셔도 되고 뭐 존스 투어 이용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첫날은 일단 클룩을 사용해서 land tour 비슷한 상품으로 예약을 하려고 해요. 그리고 여러분, 항공편이랑 숙소를 보면서 입에 거품 물 뻔했어. 왜냐면 제가 무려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비싸지 않았단 말이지. 이번에 예약하려고 보니까 거의 2배 이상이 뛴 거야, 가격이. 1억이 있나. 정말 너무하다. 그 둘째 날 제가 했었던 그 Four Island 투어를 할 겁니다. 제가 또 팁을 드리자면 남부로 갈수록 물이 더 깨끗하고 맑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island 투어는 다 남부에 있는 섬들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스노클링도 하고 막 sea walking도 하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날 저녁에 야시장을 가서 저녁 식사를 할 거고요. 제가 아궁이와 갔을 때는 또 아궁이가 해산물을 그렇게 싫어했어요. 전 또 해산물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해산물을 막 다양하게 맛보지 못했는데 하루 삼시세끼 다 해산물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 엄마가 해산물 킬러거든요. 해산물을 마음껏 맛보고 즐기고 올 거고요, 이번에만큼은. 그리고 셋째 날, 마지막 날은 오토바이를 2대 대여를 해서 개인 여행을 할까 생각 중이에요. 그날은 일단 비워놓고 있고 뭔가 설레네요. 근데 짐 싸기가 너무 싫다. 짐 싸야 되는데. 아, 그리고 왁싱을 해야 돼요.
Hello?
Hello.
Right now I'm a little bit busy.
Yeah.
So, I don't know.
<laughs>
Three. <laughs> It's so hard because customer come in middle time.
Oh, it's a full booked? Oh.
Yeah, and can you come around like 3:40?
Ah, 3:40. Okay.
Yeah, thank you, thank you.
Alright, thank you. 여러분, 영어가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뱉기만 해서 서로 알아듣기만 하면. 하지만 더 공부해야겠지. 너무 창피하잖아. 굉장히 바쁘신가 보네요. 다들 여행을 가가지고 아, 여행 가면 어디로 가겠어? 꼭 엄청 가겠지. 그래서 이번에 가면은 여행객이 아마 지난번보다 한 몇 배 이상은 많을 거예요. 다 가기 때문에 이제 다 왁싱 예약 다 차 있겠지. 일단 왁싱 예약했고, 제가 지난번에 이분한테 딱 한 번 받아보고 지금 두 번째 받는 거거든요. 나이가 좀 있으신 여성분이에요. 딱 갔는데 막 너무 성격도 너무 좋고 막 되게 호탕해. 그리고 막 본인의 인생사를 다 들려줬어요. 우리 초면에 아주 지루함을 느낄 새도 없이 거의 체감 한 10분 한 것 같아요. 거의 한국에서 왁싱하면 1시간가량 걸리잖아요. 한 40분 막 50분 막 이렇게 걸리는데 체감 10분 걸린 것 같은 그런 느낌. 아주 마법 같았어요. 그럼 이따가 왁싱 갈 때 봅시다. 굉장히 친해졌어 우리. 그쵸? 왁싱도 함께 갈 사이면 얼마나 친해진 거야? <laughs> 여러분, 큰일 났다. 내가 왁싱 받는 거를 못 찍었어. 언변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 이야기에 홀딱 빠져서 <laughs> 내가 안 찍고 있다는 것도 까먹고 있었어. 어머 세상에. 여러분 미안해요. 하지만 내가 과거에 찍어둔 게 있어가지고. Do you have any plan on Christmas?
No, just stay home.
No.
Because like before I have a boyfriend.
Oh yeah.
Yeah, but now we broke up. So.
오늘도 그 ex-boyfriend 얘기랑 이번 연휴 때 어디 가냐 막 이런 얘기를 했어. 세상에. 이렇게 내 정신을 쏙 빼놓는다고? 마성의 여인이야.